안녕하십니까. 혼란한 정치 시사 이야기를 술술 풀어보는 송국건의 혼술, 3월 26일 목요일입니다. 총선이 4월 15일, 4월 15일이니까 꼭 20일 남겨뒀습니다. 20일 남겨둔 상황에서 오늘 그리고 내일까지 후보 등록을 합니다. 후보 등록을 하면은 바로 본격적인 선거운동에 들어가겠죠. 물론 법정 선거운동 기간은 조금 남아있지만은 선거 후보 등록을 하고 나서부터는 바로 선거 정국이 개막이 됩니다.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저희 이 구독자분들께서도 아마 선거 열기를 그다지 느끼지 못하실 것 같습니다. 과거 총선에 비해서 또 특히 그렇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 무엇보다도 이 국민 건강을 위협하고 있는 코로나19 사태, 그리고 코로나19 사태로 사회적 거리두기 운동을 하면서 후보들이 유권자와 직접적인 접촉을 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요즘 출근 시간에 지하철을 봐도 후보들이나 후보 가족, 선거운동원들이 나와서 선거운동을 하는 모습을 상당히 보기가 어렵습니다. 간혹 보인다고 해도 마스크를 쓰고 악수도 하지 못하고 거의 제한적으로 하고 있죠. 자, 이런 상황에서 정치권, 특히 집권 세력은 지금 장기 집권을 위한 판짜기에 열중하고 있습니다. 즉 국민들은 선거에 관심이 상당히 떨어지는 그런 상황인데, 정치권에서는 여러 가지 비례대표나 지역구 공천의 자본도 있었지만은 특히 집권당, 집권 세력 입장에서는 장기 집권을 위한 판짜기에 열중을 하고 있고, 그 중에서 가장 두드러진 현상이 뭐냐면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을 내세워서 지금 열성 지지층들을 규합을 하고 있습니다. 조국을 상징성 있게 내세워서 지지층 규합에 지금 적극 나서는 그런 모습이죠. 그 지역구 선거도 그렇지만 일단 비례대표만 봐도 비례대표의 승부를 걸고 있는데, 비례대표의 위성정당, 더불어민주당의 비례 위성정당은 두 곳이죠. 하나는 더불어시민당, 이것은 민주당이 우리 위성정당이라고 인정하는 더불어시민당, 그리고 또 하나는 열린민주당, 손혜원, 정봉주 두 사람이 하는 열린민주당, 이렇게 있는데, 이 두 정당 지금은 서로가 문심, 이른바 문재인 대통령의 어중이 우리에게 있다, 이렇게 그 두 정당이 아웅다웅 하지만은 결과적으로 하나로 합칠 겁니다. 이 두 정당이 비례대표 공통점이 뭐냐면, 후보를 낸 사람들 그 공통점이 뭐냐면은 조국입니다. 조국의 교집합이 있습니다.
이 더불어시민당을 이끄는 세력은 개국본이죠. 개싸움 국민운동본부. 조국 수호를 외치면서 서초동에서 집회를 벌였던 그쪽 세력들이 더불어시민당을 지금 장악을 해서 비례대표 후보도 공천을 하고 했습니다. 그리고 열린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공천자 중에서 최강욱, 청와대 공직기강비서관 지낸 그 조국 아들에게 허위 인턴 증명서를 발급해주고 그 대가로 청와대 들어간 것 아니냐, 그런 의혹을 받는 최강욱 공천 받았습니다. 그리고 황희석 전 법무부 인권국장, 조국 매니저, 뭐 검찰을 상대로 해서 블랙리스트까지 만들고 뭐 그런 인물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양쪽이 같은 배를 탈 운명인 양쪽 비례대표 위성정당이 두 곳이 결국은 조국에 대한 교집합이 있습니다. 이 조국을 내세운 이유는 조국을 상징성으로 해서 열성 지지층을 결집하겠다는 그런 의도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총선에서는 정권심판론, 그 당초에 예상됐던 정권심판론이 힘을 잃고 그 자리에 비례위성정당을 둘러싼 논란, 그리고 조국, 이 두 가지가 들어갔다. 그런 평가까지 언론에서 하고 있습니다. 정권심판론이 힘을 잃은 것은 상당히 보수 우파 입장에서는 좀 선거에 아주 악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문재인 정권 임기 3년 동안의 경제 실정, 그리고 대북 굴욕 외교, 저자세 외교, 또 조국 사태, 그 진보 정권의 민낯이 드러난 조국 일가의 비리나 뭐 여러 가지 유재수 감찰 무마나 뭐 웅동학원 문제나 여러 가지 조국 사태, 여기에 대한 그 정권 심판론이 있어야 됐고, 또 특히 이 정권 차원에서 청와대 차원에서 조직적으로 울산시장 선거에 개입한 부정선거 의혹, 문재인 대통령의 지시가 있었다는 그런 의혹까지 받는 13명까지 기소가 됐고 아주 수사가 남아있는 그런 부정선거 의혹, 이런 부분들이 정권 심판론이 부각이 되면서 총선이 치러져야지 되는데 보수 입장에서 그렇습니다. 지금 미래통합당도 막판까지 공천 파동을 겪으면서 바로 어제까지도 뭐 네 군데 다시 그 엎치락뒤치락하고 그런 공천 파동을 겪으면서 내부 문제에 신경 쓰느라고 이런 그 아젠다 설정에 실패를 했습니다. 이슈 파이팅을 못한 것이죠. 이 정권 심판론 여기에 대해서 적극적인 이슈 파이팅을 못하는 그런 사이에 코로나 사태가 겹치고 또 저쪽에서 그 진보 쪽에서 조국을 내세우면서 이 상징성을 상징화시키고 이러니까 선거 주도권을 뺏긴 겁니다. 자, 그 여파로 일단은 그 총선에 아예 관심이 없거나 마음 줄 곳이 없다, 이런 유권자들이 늘어났다, 이런 그 집계 여론조사 결과가 오늘 하나 나왔습니다.
KBS와 한국리서치가 성인 2,000명 대상으로 사흘 동안 했는데 여론조사, 지역구에서 어떤 정당 후보를 뽑을 거냐 이렇게 물으니까 더불어민주당이 31.8, 미래통합당이 19.3 이렇게 나왔습니다. 상당히 큰 격차가 있죠. 그런데 1위를 한 더불어민주당이 겨우 30% 초반선입니다. 이것은 뭐냐 하면은 부동층이 그만큼 많다는 이야기죠. 실제로 아직 결정하지 않았다, 어느 후보를 찍을지 결정하지 않았다는 부동층이 무려 40.2%가 나왔습니다. 지금 우리 국민 유권자 10분 중에 4분이 아직 누구를 찍을지 모르겠다. 그리고 이 안에는 뭐 투표할 생각이 없다는 분들도 있겠죠. 어쨌든 그만큼 이 무관심, 총선에 대한 무관심이 지금 확산되고 있고, 비례대표 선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비례대표 선거도 투표할 정당, 비례대표 선거에서 투표할 정당은 물론이 더불어시민당이 21.1%, 더불어민주당의 위성정당이죠. 더불어시민당이 21.2%, 그리고 미래통합당 비례정당이죠. 미래한국당이 19.0%. 이건 오차범위 안에 있는 박빙인데, 이 조사에서도 부동층 아직 결정하지 못했다. 이것이 39.8%, 여기도 거의 40%가 나왔습니다. 10분 중에 6분이 결정을 했지만 4분이 어느 정당에 투표할지조차 결정하지 못하고 아니면 투표하러 안 가겠다는 그런 이야기죠. 물론 이 여론조사에 대해서는 어제 제가 어떤 오류가 있다는 부분을 말씀을 드렸지만은 어떤 정당 지지가 아니고 이 부동층 조사는 뭐 제가 어제 말씀드린 그런 것과는 별 상관없이, 그러니까 표본 집단, 표집의 그 편향성 이런 것과는 상관없이 이것은 부동층이 40% 가까이 나온 거는 이것은 유의미한 조사 결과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현상이 어느 쪽에 유리할까? 그러니까 정권 심판론이 실종된 상태에서 열성 지지층이, 문재인 정권의 열성 지지층이 조국을 키워드로 뭉치고 또 이 상황에서 부동층이 늘어나고 이러면은 절대적으로 여당에 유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유리할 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경우에 부동층이 많고 부동층은 뭐 표심 줄 것을 결정하지 못했다도 있지만은 투표할지 말지 그것까지도 여전히 결정하지 못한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코로나까지 겹쳐서 코로나의 기세가 사그러들 기미가 보이지 않는데 코로나까지 겹치고 유권자들이 선거에 무관심하고 이렇게 되면은 투표율이 낮아지겠죠. 투표율이 낮아져도 열성 지지층들, 문재인 정권의 열성 지지층들은 투표장으로 많이 갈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범보수 진영이 상당히 어려운 선거를 할 수 있다. 그런 예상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다 또 보수로서는 좀 악재도 뭐 크게 영향을 주지는 않을 거라고 보지만 어쨌든 악재가 겹치고 있는 것이 뭐냐 하면 조원진 의원이 이끄는 우리공화당이 오늘 비례대표 후보 명단을 발표를 했습니다. 별도로. 그러니까 그 미래한국당과 별도로 조원진 우리공화당 비례대표 후보 명단을 발표를 했는데 여기도 서청원 의원까지 지금 2번으로 들어가 있고 이렇게 친박, 그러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 마케팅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아시다시피 얼마 전에 박근혜 전 대통령이 옥중 메시지를 보내서 범보수 단결을 요청을 하고 또 거대 야당을 중심으로, 그러니까 미래통합당이죠. 거대 야당을 중심으로 태극기를 드신 분들이 힘을 좀 보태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 메시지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조원진의 우리공화당이 비례대표 후보 명단을 발표를 했습니다. 이것은 또 이 역시도 범보수 진영에는 악재죠. 자, 그래서 범보수 입장에서 보면은 오늘과 내일 후보 등록을 하게 됩니다. 이 계기로 일단 내부에서 서로 티격태격하는 이런 그 분란, 총질은 좀 멈추고 정권 심판론에 다시 불을 붙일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지금 장기 집권 태세로 들어간 진보 정권, 장기 집권뿐이 아니고 우리 사회의 주류 교체를 시도를 하려는 또 개헌을 통해서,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은 이번 총선에서 집권 세력이 승리를 하면은 바로 개헌 정국으로 갑니다. 그 개헌을 통해서 주류 세력으로 교체하는 그런 움직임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이번 총선이 마지막 기회인데 지금 현재 상황, 선거를 20일 남겨둔 현 상황에서는 이 보수 진영의 위기 경보가 울렸다. 송국건의 혼술의 판단입니다.